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달러가 아, 지금 강세 중에 에, 요번 주에는 약간 조정을 받았었죠. 달러 강세, 달러 초강세 진입을 시도한다. 이걸로 오늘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진입하는 거는 아니지만 어, 오늘 공부를 들으시면 음, 아마 어느 정도는 감을 잡으실 걸로 보이, 보입니다. 자, 빅리치는 다음 카페에 빅리치의 경제룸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지기입니다. 자, 여기 이 주의사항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미국 금리, 미국 금리 인상 과연 나쁜 것일까? 그리고 어, 달러나 이런 거에는 얼마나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주식시장은 어, 미국, 한국 그 디커플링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한 번 더 조정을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자, 다음 주 우리 주식시장 변곡점에 진입을 합니다. 반등 이후 시장은 어디로 갈 것인가? 그리고 앞으로 시장은 환율, 올림픽 이후에 러시아 전쟁. 지금 요거는 미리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러시아가 이미 미국하고 유럽에다 십육 일 날 전쟁을 하겠다고 어 지금 아시아 아, 저기 어 저기 뭐야 어, 이 우크라이나 침공을 하겠다고 어 지금 공표를 했습니다. 자, 공교롭게도 제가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변곡일을 십육 일로 드렸는데, 어, 이날하고 또 겹, 겹치는 것도 좀 재미있죠. 자, 요거를 과연 이제 이 달러의 강세 약세가 중요한 부분이 미국의 금리 인상 부분이죠. 이게 진짜 왜 좋고 나쁘는지 저희 카페 시황을 가지고 한번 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저번 주에 제가 쓴 글로 어, 일반 공개는 어, 시월 이십일 정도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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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월 이십일이 아니라 이월 십일 날 어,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했던 글입니다. 자, 요게 과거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에 어, 보통 그 시간이 지나서, 어이구야, 금리 인상을 한 부분인데요. 요게 이제 한국경제신문 자료에 있던 부분을 캡처해 오면은 오 퍼센트였던 오 점 이오 퍼센트였던 금리가 이천칠 년도였죠. 이게 이제 금융위기가 일어나면서 서브프라임으로 거의 제로금리를 유지하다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 달에 어, 요런 부분 첫 번째 금리 인상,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일 년 정도 있다가 어, 금리 인상을 강행했는데, 물론 이때하고는 달라요. 다르지만 첫 번째 금리 인상이 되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났나 한번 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 딱 보면 그때 당시 이 그 연준의 대차대조표 밸런스 시트의 그 자산 부분을 보면은 뭐 줄인다고는 하지만 금리 인상 이후에 여기서부터 요 부분서부터 줄였는데 이 부분서부터 어, 주가는 하락했었죠. 그렇죠? 이천십팔 년도. 그래서 향후에 금리 인상이 되면서 이 밸런스 시트, 어, 대차대조표의 자산이 줄어드는 요 시점이 어, 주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시점으로 우리가 보면 되겠죠. 그때 당시를 보시면 금리 인상이 처음으로 시작된 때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 달, 이때 보시면 주식시장이 빠지죠. 그리고 어, 향후에 완전히 이 그 빠질 때, 주가가 빠질 때는 이천십팔 년도 대차대조표의 자산을 줄일 때, 이때가 어, 주가가 빠졌는데 금리 인상 첫 번째 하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그 초강세를 보였었죠. 그러니까 처음에 발표될 때 이렇게 빠지는 것만 잘 버티면 이렇게 또 한 번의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요거를 좀 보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러고 나서 이천십팔 년도까지 갔는데 그동안 이제 금리가 계속 이천십팔 년도, 십칠 년도 삼월까지 계속 올랐었죠. 이런 상황을 본다면 향후에 미국의 금리 인상이 과연 나쁜 건 아니다. 처음에는 좀 흔들릴 수 있지만 어, 나쁜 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이 밸런스 시트 문제, 대차대조표 문제는 그때 당시하고 지금하고는 엄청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내려와도 이거는 그 묵인이 될 수 있고 내려온 다음에 횡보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시행이 된다고 해도 어느 정도 좀 보고 어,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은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천십오 년 당시에 에스앤피 지수로 우리가 지수를 한번 보시면 이 십이월 십오일, 그러니까 이게 금리 인하가 되기까지, 그 인상이 되기까지 올라갔다가 금리 인상이 되면서 요런 큰 한번 조정이 나왔다는 거, 이게 아마 미국의 삼월 시장에서 어 좀 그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 요렇게 받아들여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어 금리 인상이 되는 요 시점까지는 요런 상승이 있지 않을까, 아, 요렇게 지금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금리 인상이 과연 나쁜 것만은 아니고 과거의 그 전철을 보면은 이렇게 금리 상승 시기에 어 상당히 상승도 높았다. 단 처음에 금리 이 그 인상을 할 때, 여기 처음 금리 인상을 할 때 요 정도의 조정이 나왔다는 거, 요것만 여러분들이 아시고, 아, 요번에도 약간은 이런 식의 어, 움직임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런 금리 인상 올라가는 폭들을 제가 얘기를 해드렸고, 여기서 한번 결론을 내보면요. 금리가 오른다는 사실은 전체 지수가 일시적 조정을 받고 바닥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번 경우 대차대조표 자산 축소가 어느 정도 크기, 어느 정도 속도를 내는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향후에, 이거 향후입니다. 어, 그래서 당분간 종목별 순환매 대응을 해야지 어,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질서 있는 하락. 급락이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질서 있는 하락이 나왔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큰 문제가 될 게 없죠. 그리고 희한하게 예상을 하는 것처럼 어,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것도 하나의 또 재밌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미국이 금리 인상하면서 어, 주가가 빠지고 우리도 빠지지만 우리는 미리 상당히 많이 빠졌고 미국은 여기서 이렇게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얘가 빠지면서 어떤 중간만큼에서 어, 키 맞추고, 키 맞추기가 된 다음에 어, 향후에 삼월달 금리 인상할 때 한 번 더 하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반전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원달러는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이월 십육일 날이 어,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변곡입니다. 그럼 여기 변곡이 나오고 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우리가 한 이 주 정도 올라간다면 원달러 환, 환율은 어, 어느 정도는 아, 지금 강세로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전쟁 일어나고 이럴 때는 어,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다가 어, 이 그 달러가 강세 보이면서 어, 이게 이제 올라갈 거죠. 그리고 나서 어, 한 번 더 조정을 받으면 이제 무슨 얘기냐면 원달러 환율이 어, 다음 주에 주가가 빠지면서 어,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주가 강세 나오면 이게 떨어질 겁니다. 원달러 환율이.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음, 그 삼월 미국의 금리 인상 나올 때 원달러 환율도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원화 약세가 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때 이제 우리나라 증시하고 미국 증시가 같이 빠지면서 어, 아마 요 바닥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요. 미국 금리 인상 돼서 한번 빠졌던 우리 차트 방금 앞에서 보셨잖아요. 그러듯이 그렇게 한번 빠지고 어, 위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어, 좀 여러분들이 설명이 좀 어려울지 모르지만 한번 다시 정리를 할게요.
요, 다음 주 삼월, 이월 십육일 날이, 이월 십육일 날이 우리나라하고 미국이나 변곡점입니다. 변곡점인데 이게 어느 정도는 한번 밀릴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는 기점인데, 만약 전쟁이나 이런 게 나버린다면 한번 빠질 거예요. 근데 이게 오래 가질 않아요, 여러분들. 이게 오래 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우크라이나 침공을 예견을 했다면 어느 정도 선에서 어, 이 그 먹어버리고 다른 쪽은 침공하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다만 유럽이나 미국이 액션으로 더 이상 침공하지 못하는 액션만 취하는 거지, 어느 일부분은 이미 먹고 들어가겠다고 아마 약속이 돼 있지 않, 않느냐. 그러니까 얘네들이 십육일 날 들어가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특히나 또 여기 침공을 하려고 하는 지역에는 우크라, 우크라이나 지역 사람들보다 구러시아 사람들이 더 많아서 오히려 러시아에 편입되고 싶어하는 어, 그런 상황이 좀 깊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거는 음, 그 약간 계획된 전쟁이지 않느냐, 요렇게 지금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침공이 한번 나오면 짧게 그때 아마 어, 주식시장도 한번 흔들리고 원달러 환율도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게 내려오고, 이제 미국 삼월 금리 인상 요게 나오면서 어, 위로 올라가는 음, 현상이 나올 걸로 보여요. 그러면 원화 약세, 주, 주가가 한번 크게 밀리고 금리 인상 시점을 전후해서 이 바닥 다지기 한 다음에 어, 모든 시장이 이제 뒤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시장은 환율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고요. 올림픽 이후에 러시아 전쟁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해서 좀 보시면은 아마 시장 참여하는데 도움이 될 걸로 보입니다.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저희 카페 들어오시면 당일, 당일 여기 이 적중일기로 해서 얼마까지 갈 건지 요런, 요런 기준봉을 드리기 때문에 아마 일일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보여져요. 이 여기서도 보면 이날 여기를 기점으로 움직였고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걸 봐도 요 큰 목표치나 아, 그 하락 상승 목표치를 따라서 어, 지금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고, 유튜브 방송보다는 어, 이런 시황적인 공부를 여러분들이 한번 더 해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을 여러분들이 지금 한번 보신다면 중요한 부분이죠. 원달러 환율은 어, 일단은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위로 올라간 다음에 예, 내려올 겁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야, 천이백십 원 왜 안 가니? 이렇게 얘기할지는 모르겠지만 요번에 여러분들이 움직였던 여기 천이백십 원을 장외시장에서는 갔는데 여기 현 시장에서는 못 갔죠. 우리나라 어, 못 갔기 때문에 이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어, 떨어졌다가 올라가서 이걸 돌파를 하면 바로 천이백삼십이 원까지 가는데 얘는 바로 못 갑니다. 이제는. 그래서 올라가다가, 근데 모르겠어요. 우크라이나 전쟁 때 한 번 더 얘가 천이백십 원을 돌파를 할지는 모르겠는데 내려왔다 가야지 어, 훨씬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그때가 달러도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는 상황이다. 그리고 미국 금리 인상이 시작되면 어, 미국으로 달러가 더 몰려들어갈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 원달러 환율 부분을 보시면 우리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부분하고 매우 지금 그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어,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원달러 환율 이렇게 보시고 또 미국 시장이나 이런 거는 어, 제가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음, 요거 얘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최근에 그 나스닥 부분들도 저희가 이 매매를 하는데 뭐 거의 위 아래 위 아래 어느 목표치를 놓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요런 것까지 지금 뭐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 아, 요런 부분들은 제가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 우리 카페 시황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찾아뵙기로 하고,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 빅리치였습니다.